3살부터 80까지 두뇌 활성을 위하여 한자를 공부합시다. 40년 하 4월에 관소우도성문상하니라. 넉사 열십 해년 여름하 넉사 달을. 기루왕 40년 서기 116년 4월에 황새관 새집소 오조사우 도읍도 재성 문문 위상. 황새가 도성의 문 위에 둥지를 틀었다. 6월에 대우 협순하니 한강 수창하여 표해 민옥하니라. 여섯육 달을 6월에 큰대 비우 큰 비가 두루미칠 협 열흘순. 협순은 열흘 동안입니다. 열흘이나 내려 폭우가 열흘이나 내려 한수한 강강 물수 넘칠 창. 한강의 물이 넘쳐 떠다닐 표 헐회 백성민 집옥. 민가가 떠내려가고 무너졌다. 표해는 큰 물이 져서 떠내려가거나 허물어지는 것입니다. 40년 하 4월에 기루왕 40년 서기 116년 4월에 관소우도성 문상하니라. 황새관 새집소 어조사우 도읍도 재성 문문 위상. 황새가 도성의 문 위에 둥지를 틀었다. 6월에 대우 협순하니 큰대 비우 두루미칠 협 열흘순. 6월에 큰 비가 열흘이나 내려 한강 수창하여 표해 민옥하니라. 한수한 강강 물수 넘칠창, 한강의 물이 넘쳐 떠다닐 표 헐회 백성민 지복, 민가가 떠내려가고 무너졌다. 추 7월에 명유사하여 보수손지전하니라. 가을추 일곱칠 달을 7월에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이설유 맡을사 관리에게 명하여 기울보 물수 들손 갈지 밭전, 수해를 입은 논밭을 보수하게 하였다. 49년에 신라 위 말갈소 침략하니 이서 청병이언을 왕견 오장군 구지하니라. 넉사 열십 아홉구 해년 기루왕 49년 서기 125년에 세신 버릴라 할위 말갈말 말갈갈 말갈갈 말갈말 말갈갈 바소 침노할 침 노략질할 약. 신라가 말갈에게 침략당하자 옹길이 걸서 청할청 병사병 글을 보내 군사를 청하였다. 임금왕 보낼견 다서도 장수장 군사군 구원할 구 갈지, 임금이 5명의 장군을 보내 구원하였다. 52년 동 11월에 왕흥하니라. 다서도 열십두이 해년 기루왕 52년 서기 128년 겨울동 열십 한일 달을 11월에 임금왕 죽을흥 기루 임금이 죽었다. 추 7월에 명유사하여 보수손지전하니라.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이설유 맡을사. 7월에 관리에게 명하여 기울보, 물수, 덜손, 갈지, 밭전, 수해를 입은 논밭을 보수하게 하였다. 49년에 신라 위 말갈소 침략하니 세신, 버릴라, 할위, 말갈말, 말갈갈, 바소, 침노할 침, 노략질할 략. 기루왕 49년 서기 125년에 신라가 말갈에게 침략당하자 이서 청병연을 옮길리 걸서 청할청 병사병 그를 보내 군사를 청하였다. 왕견 오장군 구지하니라. 임금왕 보낼견 다서도 장수장 군사군 구원할구 갈지. 임금이 5명의 장군을 보내 구원하였다. 52년 동 11월에 왕흥하니라. 임금왕 죽을 흥. 기루왕 52년 서기 128년 11월에 임금이 죽었다.